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복을 단정히 갈아입고 흰색 양말을 신고 머리 단정히 빗고 기도 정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터에서 좀 잘 받으라고 어제 맥주하고 소주를 좀 피워낼게요. 또 신도님이 또 좋은 이 터전을 보신다고 하셔서 좀 잘 맞이하라고 오늘도 이 터에서 좀 잘 받게끔 술을 좀 비워내겠습니다. 자, 잘 받으시고, 자, 어떻게든 좋은 터전을 좀 보라고 이렇게 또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측신에도 올렸던 술을 또 비워낼게요. 좀 잘 받아가지고 새로이 또 이사갈 집을 좀 잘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베란다에도 놔둔 술을 또 비워낼게요. 서도령 집에는 빈병도 많습니다. 술을 많이 비워내어서 항상 이렇게 또 빈병도 많아요. 좀 잘 좀 받으셔가지고 신도님들이 좋은 터전을 마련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시 새로이 또 술을 또 땁니다. 해서 우리 또 신도님 이 터에서 잘 받아서 서도령 또 대감님이 잘 움직여서 좋은 이삿집 구하기를 바라겠습니다. 하고 좋네요. 네, 소리가 시원히 나는 만큼 좋은 이삿자리가 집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 또 화장실에도 한 병 두어서 옥남각시 옥남각시 잘 받아서 또 이렇게 좋은 일도 생기라고 두고요. 자, 봅시다. 베란다 쪽에서 한 병 둬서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리고 이렇게 또 잘 움직여야 됩니다. 좋은 자리는 이렇게 또 할머님이 또 봐주시는 자리가 있고 장군님이 봐주시는 자리가 있는데, 이 또 신도님 같은 경우에는 할머님이랑 장군님이 같이 움직이셔서 터전을 보는 것 같아요. 좋은 자리 보기를 바라겠습니다.
베란다에도 한 동 뒀습니다. 네, 오늘은 비가 오네요. 비가 와서 또 이렇게 또 보일러를 좀 틀어놓고, 날씨가 습한 날에는 보일러를 좀 틀어놔야 돼요. 틀어놔야지 습기가 좀 덜하겠죠. 우리 또 신도님들을 위해서 또 소지 기도 정성 올리겠습니다. 항상 이 애군액사를 2월달간 좀 잘 좀 빌어가지고요. 무탈하기를 늘 기도할게요. 예. 자, 기도하기 전에 소지 올리겠습니다. 그저 다 오늘은 다 우리 신도님들 첫 번째 제자상자 기도부터 하겠습니다. 다 제자상자 다 제석천왕이 문을 열고, 다 중앙할머님 전화에도 문을 열고, 성수대신님 전화에도 문을 열고, 시주할머님 전화에도 문을 다 열어다가 다 열두 신령님들 잘 나리어서 2월 영동 제석할머니 달 무탈하게 보낼 수 있게 도와다 주옵시고, 말조심 행동 조심하게 도와다 주옵시고, 허다 신도님들 가중에 성불 받게끔 늘 제자상자 기도정성 잘 드리게끔 도와다 주옵시고, 그저 제자는 다 아무것도 모르오니 다 신령님들이 나리셔서 제자상자 올바른 공수 내리게끔 다 도와다 주시고, 다 여기저기 다니다 보면은 부정들도 묻어도 오는데 일체 부정도 다 쓱 소멸되게끔 다 도와달라는 정성이옵니다. 예, 잘 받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또 신도님들 기도 정성 올리겠습니다. 자, 그저 다 신도님들 생각을 하면은 다 눈물이 앞서고 마음이 찡하고 다 마음이 다 갈대 같고 다 이렇게도 마음이 공허하고 다 돈에 묻혀가 힘이 들고 다 사업 때문에 힘이 들고 다 금전 때문에도 힘이 들고 자식 걱정에 다 오만 가지 걱정을 안고 다 어깨가 무겁기도 그지없는 다 신도님들 그저 다 일체부정이 소멸이 되고 걱정이 다 없으면 좋으련만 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다 걱정이고 다 응? 아, 목이 답답하고 다 힘이 드는 형국입니다. 허다, 자, 그저 다 조왕할머님 전안에 이렇게 다 소지를 태울 적으로다가 다 일체부정이 다 소멸되게 도와다 주옵시고, 또 우리 초발키는 신도님들 가중에 웃음꽃이 필 수 있도록 다 도와다 주옵시고, 허다 신장장모님도 나리셔가지고 근심 걱정을 쓱 다 걷어가게 도와다 주옵시고, 다 이렇게 다 일체부정 그저 다 소멸되게 다 도와주세요. 예. 자, 이번에는 또 우리 또 신도님 좋은 터전을 보라고 다 신도님이 다 이 새로 이사갈 집을 볼 적으로다가 그저 다 조상님들이 나리셔서 도와다 주옵시고, 시주할머님이 나리셔서 도와다 주옵시고, 장모님이 나리셔서 다 도와다 주세요. 다 힘들고 어려운 다 가중입니다. 그 가중이 바로 설 수 있도록 다 도와다 주옵시고, 그저 다 조상 없는 후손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조상님들 나리셔서 다 도와줘 줄 적으로다가 좋은 자리 볼 수 있게 도와다 주옵시고, 나쁜 자리는 멀리 할 수 있게 도와다 주옵시고, 그저 다 올바른 자리 봐서 다 행복하게 잘 살 수 있게끔 다 도와달라는 정성이옵니다. 그저 다 일체부정 쓱 소멸시켜주세요. 예. 자, 이번에는 우리 또 이 방송을 보시는 또 여러 손님들이자 구독자님들 가중에 2월 한 달간 애군 역사를 다 소멸하게 도와다 주옵시고, 다 살아가는 것이 다 특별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저 다 하루하루 가장이 되고 내가 다 책임감이 있으면은 하루가 다 일찍 남보다 일찍 일어나고 다 잠을 자려도 남보다 다 늦게 자는 형국인데, 그저 다 건강 잃지 않게 도와다 주옵시고, 다 이렇게 오면은 이 여유가 넉넉지 않더라도 마음의 여유 늘 가지게 도와다 주옵시고, 그저 다 사고 피가게 도와다 주옵시고, 안전운전할 수 있게 도와다 주옵시고, 그저 모두 가족 모두 무탈할 수 있게 다 도와다 주세요. 예. 예. 그래서 소지기도를 조왕할머님 전화해서 올려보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초에 불을 밝히고 저녁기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를 해서 또 찾아뵐게요. 일체부정이 다 활활 타올라서요. 모두가 다 2월 한 달 무탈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제자상자, 서씨 제자상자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
다 조항할머님 전화해도 다 잘 받으셔서 다 우리 다 늘 묵묵히 서도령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발키는 신도님들 참 힘들고 어려우신데 다 모두가 성불을 받고 이 초전환을 바라보면요, 여러 가지 지기를 많이 받습니다. 배도 아팠다가 머리도 아팠다가 목도 말랐다가 가슴도 물 먹였다가 어깨가 무거웠다가 머리가 복잡했다가 다 모두 가정사의 다 마음인 것 같아요. 하루하루가 살아가는 것이 다 그렇잖아요. 순탄하지를 않아요. 하지만서도 2월 한 달간은 말 조심, 행동 조심 하시고요. 오늘도 이 신도님은 동꽃이 많이 피었는데 또 초를 교환해 줘야 될 것 같아요. 묵묵히 서도령이 기도할 터이니 성불을 다 잘 받으셔서 소원 성취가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묵묵히 소통을 해야 되어요. 네, 그래서 오늘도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 우리 기도가요, 여기 보면 부적도 서도령이 직접적으로 적어서 내리지만요, 이 부적 또한 불의 기운에 해당합니다. 초도 불의 기운에 해당하고 연등 부적 다 포함이죠. 묵묵히 이 내려준 도령과 소통을 해야 되어요. 소통을 하고 이야기를 해서 나아가서 가야지 또 성불을 받고 합니다. 뭐 달랑 이렇게 또 부적만 받았다고 또 일만 했다고 너무 뻔한 말이지만서도 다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 항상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기도하고 또 정성을 들여가겠습니다.
서도령이 왜 한복을 입고 이렇게 매일같이 기도를 할까요? 조상이나 신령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신이 왔기 때문에, 할머님이 왔기 때문에 매일같이 기도를 하는 겁니다. 다 조왕할머니 건립의 신장의 장군님 합의동참 받아서 다 제자상자 또 초밝히고 향로에 향 다 밝혀서 기도드립니다. 다 조왕할머님 합의동참을 받으시고 건립의 신장의 장군님들 합의동참 받으시고 다 골목천왕의 문을 다 이러다가 골골목의 동자선녀님요, 뒷골목의 여신님요, 허다한 이도당의 터대감님요, 다 합의동참 받아서 서씨 제자상자 다 시주할머님 전안에 다 기도정성 드리겠습니다. 제자상자 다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올바르게 잡아다 주옵시고 그저 다 제자상자 믿고 가는 다 신도님들 가중에 금전에 다 승부를 보고 사업에도 승부를 보고 가정사에도 승부를 볼 수 있도록 도와다 주세요. 그저 다 대법의 장군님들도 다 도와다 주옵시고 다 동자선님요 다 도와주시고 주십시오. 다 제자상자 다 오방기를 자발적으로다가 만 신령님들이 다 나리셔서 다 그저 다 도와다 주옵시고 다 올바르게 다 홍수 내릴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정성이옵니다. 예.
예. 예, 할머님이 왕래를 하셨고요. 다 마음의 중심 딱 잡아서 지금의 시기 잘 무탈히 넘길 수 있게 도와다 주고, 거기다 새나가는 금전 딱 잡아서 안 새게끔 도와다 주고, 다 사업 다 성불 볼 수 있도록 도와다 주고, 다 금전에도 성불을 받고 영업에도 성불을 받을 수 있도록 고운말 써서 딱 당겨서 다 이렇게 천손님 만손님 당길 수 있게 다 도와다 주고요. 기도정성 잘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어다 송경법사 서도령 다 기도정성 드리겠습니다. 어다 천가지 소원 만가지 소원 다 들어주게끔 도와다 주옵시고 모든 것이 무탈하길 기도정성 드릴게요. 나무일신봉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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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자대비무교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천하삼군 지하삼군 사바세계는 남선부주 대동동양 조선국인 청정지 수월도량 급일금차 좋은 날에 서시가중에 김씨명당 순망조상 후망조상 일심공덕 드릴 적에 어떤 신령님이 내리셨나 어떤 조상님이 내리셨나 불어볼 때에 천상천왕에도 문을 열고 제석천왕에도 문을 열고 신명천왕에도 문을 열고 우주천왕에도 문을 열고 대법천왕에도 문을 열고 사천왕에도 문을 열고 도솔천궁에도 문을 열고 재불제천 제대천왕 일강월강 양대보살 양대천왕에도 문을 열어줄 적에 일체선관님이 내리실 때에 하늘의 문도 열어주고 지하의 문도 열어주고 33천의 문도 열어줄 적에 노중천왕 문도 열어주고 골목천왕 문도 열어주고 당산천왕 문도 열어줄 적에 남천왕 여천왕 대천왕 소천왕 산신천왕 용궁천왕 동서사방으로 문을 열어줄 적에 좌천영 우백구의 문도 열어주고 이터의 명당의 문도 열어주고 앞도당산 뒤토당산 옆토당산의 문도 열어줄 적에 서시가 중에 김씨명당 서인선관님을 모셔보자 모셔보자 시주의 할머님요, 시주의 할머님요, 시주의 할머님요, 그저다가 마음의 중심을 잘 잡게 도와다 주옵시고 남의 허물 따지지 말고 남의 약점 따지지 말고 남의 잘못은 시시비비 가리지 말고 그저다가 내 잘못에 내 허물 바라볼 수 있게 도와주옵시고 남의 말은 다 함부로 하지 않게 도우시고 그저다가 금전을 다 잘 모아서 티끌 모아 태산이 되게 도우시고 대법의 장군님요, 대법의 장군님요, 허다삼읍에다 성불받게 도와주옵시고 금전의 문이 열려지게 도와달라는 정성이 옳습니다. 동자설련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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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생의 마음을 다 잘 잡게 도와주옵시고 허튼 생각하지 않게 도우시고 그저다가 위험수가 생기거들라 위험한 것들 피해갈 수 있게 도와달라는 정성이 옳습니다. 다 대감님요, 대감님요, 대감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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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이 실적으로다 문서에 이동수가 생겨지고 금전의 문이 활짝 열릴 수 있게 도와달라는 중성이 옳습니다. 도인도사 할아버지, 도인도사 할아버지요, 도인도사 할아버지, 도인도사 할아버지요, 도인도사 할아버지여, 백만 가지 천만 가지 도술로 다 힘든 고가 풀려가길 기도 정성 발원 올립니다. 다 대신에 할머님요, 대신에 할머님요, 대신에 할머님요, 대신에 할머님요, 방울부채 들적으로다가 허다 올바른 점사를 내릴 수 있게 도와주옵시고, 불사의 할머님요, 불사의 할머님요, 삼불의 제석의 할머님요, 허다 설련님요, 설련님요, 다만신령님 날이셔서 불쌍하고 힘든 가중 웃음꽃이 필 수 있게 도우시고, 그저다가 처음 시작한 그 마음을 잃지 않게 도우시고, 전 관계를 맺은 그 마음이 다 변하지 않게 도우시고, 인간관계 좋아지게 도와달라는 정성이 옳습니다. 정성이 옳습니다. 내가 나릴 적으로다 만가정이 다 화목을 하고 조발키는 신도님, 오야 오야 너희 가중에 한 자락 희망이 생겨나고 한 자락 웃음꽃이 필 수 있도록 내가 나여서 도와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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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손 나비야 도와주마. 그만 울먹이고 그만 힘들어하거라. 나무일신봉청 나무일신봉청 나무일신봉청. 그저 다 기도할 적으로다가 할머님이 날이셔가지고 다 만가정의 성불을 주고 만중생의 성불을 줄 수 있도록 다 도와다 주옵시고, 제자 성자도 다 마음을 잡고 다 올바르게 다 신의 길을 가서 만중생 구제할 수 있도록 다 도와달라는 정성이옵니다. 다 도와다 주고 일어나 주시고, 이제 3월을 지나서 4월이 되면은 좀 웃음꽃이 피울 수 있는 그런 날이 찾아온다고 하니 조금만 더 참아봅시다. 한 달 더. 네, 감사합니다.